요새 젊은 세대들은 그냥 사랑하면 바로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데, 이 작품을 보시면은 틀림없이 느끼실 것은 옛날에 사랑하신 분들은 절대로 사랑한다고 말을 하지 않았다. 돌아가시기 전까지 정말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한다는 말을 못하고 마음속으로 사랑했다는 그것이 아마 틀림없이 젊은 세대들이 이 연극을 보면 느끼게 되는 정말 순수한 사랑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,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를 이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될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작품을 읽으면서 그게 가장 크게 와닿고요. 또 저도 너무 하고 싶었지만 저희 집사람이 고두심 선생님하고 한다니까 그거 꼭 해야 된다고 <laughs> 했어요. 너무 연기 잘하신다고 상대 얘기를 했더니 그건 죽어도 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집사람한테 꼭 하겠다고 했었습니다. 이순재 선생님은 항상 연극 많이 보러 다니시고 제 연극도 봐주시고 옆에서 봐오면서 꼭 이순재 선생님하고 연극 한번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정말 굳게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는데, 이번에 같이 무대는 못 쓰지만은 <laughs> 그래도 같이 참여해서 너무 행복하고요. 어떻게 보면은 이순재 쌤도 고두심 쌤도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살아서 전설이 되신 분들이고 또 모든 대한민국 배우들의 멘토이신 분이기 때문에 어떤 배우든지 꼭 이 두 분과는 무대에 서고 싶다는 생각 가지고 갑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로. 그래서 정말 제가 제일 처음 연극을 시작할 때 그 마음으로 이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.
다음 질문.